안녕하세요, 여러분. 채스입니다. 오늘은 전에 인스타그램에서 보여드렸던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이 메이크업은 가을에 어울리는 핑크톤의 브라운 음영 메이크업과 내추럴한 톤의 립 컬러가 자연스럽게 매치되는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이에요. 더보기에 저의 인스타 링크가 있으니 많이 많이 눌러와 주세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먼저 커버력이 좋은 파운데이션으로 브러쉬에 충분히 묻혀 피부에 펴줄게요. 피부가 두꺼운 볼부터 턱까지 고르게 펴주고 브러쉬의 단면으로 두드려 밀착시켜줄게요. 브러쉬에 남아있는 적은 양으로 피부가 얇은 코와 이마에 펴주세요. 파타이 컨실러를 브러쉬에 묻혀 다크서클이 진한 곳에 꾹 눌러 커버해준 뒤 경계를 살살 펴주세요. 코 옆에 붉은 혈관도 가려줄게요. 콧볼의 경계선을 피해 면을 따로따로 발라주세요. 남은 잡티들도 가려줄게요! 머리카락이 얼굴에 붙지 않게 파우더로 얼굴 외곽부터 유분을 잡아주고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안쪽도 가볍게 쓸어주세요. 쉐딩으로 광대부터 넓게 쓸어주며 윤곽을 잡아주고 턱 끝도 슬림하게 잡아줄게요. 눈 앞쪽부터 시작해서 콧대까지 연결하며 쓸어주고 아이홀도 쓸어 눈이 부어보이지 않도록 잡아줄게요. 콧대와 코끝 모양을 잡고 입술 위도 쓸어주세요. 눈썹은 산을 약간 살리 상승형 아침눈썹을 그려줬어요. 눈썹 아래쪽 라인을 잡아 또렷이 그려준 뒤 빈 곳을 채워주며 눈썹 선과 꼬리의 모양을 잡아주고 앞쪽까지 자연스럽게 연결해 줄게요. 앞머리는 펜슬을 세워 결을 살려주고 브러쉬로 쓸어주며 콧대까지 연결해서 자연스럽게 풀어주세요. 짙은 무펄 섀도우를 사용해 꼬리 쪽부터 또렷하게 잡아주고 아래쪽 라인도 다시 한번 잡아주세요. 컨실러로 눈썹 주변을 깔끔하게 정리해줄게요. 톤 다운된 핑크 컬러 섀도우를 눈 전체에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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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줄게요. 바이올렛 브라운 컬러 섀도우를 눈꼬리 쪽에 범위를 넓게 잡아 발라준 뒤, 남은 양으로 앞쪽까지 발라 눈두덩이에 컬러를 톤 다운 해줬어요. 브라운 컬러로 눈매가 올라가도록 아이홀보다 높게 음영을 잡아주고 언더 삼각존도 쓸어줄게요. 블렌딩 브러쉬로 섀도우의 경계를 굴려가며 쓸어주세요. 베이지 브라운 컬러로 눈 앞머리까지 발라 좀더 그윽하게 연출해줄게요. 블랙라이너로 눈꼬리를 일자로 빼준 뒤 점막에 가볍게 채워 그려줄게요. 그리고 브러쉬로 모양을 깔끔히 잡아주세요. 언더는 브라운 라이너를 사용해 줄게요. 속눈썹 사이를 쓸어가며 그려줄 건데, 눈 끝까지 채우지 말고, 공간을 둬서 눈이 답답해 보이지 않도록 연출해 줄게요. 언더 앞쪽도 살짝 그려주세요. 뷰러를 꼼꼼히 찝어준 뒤, 마스카라로 컬링해 줄게요. 브 러쉬로 글리터를 찍어 언더 속눈썹 가까이에 콩콩콩 얹어 주세요. 누드 코랄 립을 오버립으로 발라 주고, 짙은 레드 컬러를 안쪽에 발라 준뒤 색이 잘 섞이도록 코랄 컬러를 한번더 덮어 줄게요. 외곽은 번진 듯이 손가락으로 펴준 뒤 컨실러로 가볍게 정리해주세요. 피치톤의 블러셔로 광대에 전체적으로 넓게 발라주면 완성이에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멋진 나, 멋진 너, 안녕! Sure.